배종찬 인사이트 K 소장, 이은영 휴먼앤데이터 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배 소장님.
네.
윤석열 대통령이 갤럽에서는 소폭 하락했고 NBS에서는 횡보, 리얼미터에서는 소폭 상승했습니다. 지난 한 주간 조사인데요.
네.
윤 대통령 지지율 흐름 어떻게 봐야 합니까?
그러니까 조금 올라간 조사 결과도 있고요. 조금 횡보하는 그런 결과도 있고 조금 내려간 결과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조금 지금이 일종의 과도기 상태인 것 같아요.
네.
국면 전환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뭐 더 올라간 조사도 있고 횡보 또 내려온 조사 결과 보면 어떤 것이 좀 더 많이 반영됐냐.
네.
그러니까 뭐 조사 방식도 있을 테고 조사 시점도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제 대통령의 주목받는 외교 그리고 좀 반사이익을 누리게 되는 이 김남국 의원 관련 코인 논란으로 인한 MZ세대의 결집 이런 부분은 조금 이제 플러스 요인인데 마이너스 요인은 바로 그 부분입니다.
네.
후쿠시마 관련된 부분 그리고 최근에 이제 집회 또 법률안에 대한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이런 부분 또 경제까지 합해서 조금 지금은 이 긍정과 부정 요인이 좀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국면으로 보입니다.
네. 지난주 조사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데요. 방금 들어오기 전에 그 알앤서치 조사를 보니까 오늘 나온 거죠.
네. 네.
윤 대통령 지지율이 긍정 44.7, 부정 53.2%, 긍부정 격차가 8.5% 한 자릿수로 줄어들었던데 이건 어떤 의미가 있다고 봐야 합니까?
일단은 이 자료 때문에 그 박수영 그 여의도 연구원 그 원장님이 이제 내년 총선 이길 수 있겠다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지금 지지율에 굉장히 여당이 좀 민감한 상황인데요.
네.
이 조사는 5월 24일에서 26일 날 조사가 됐어요. 근데 그 25일 날 그 누리호가 발사됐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그 영향이 좀 반영이 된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그래서 다른 조사에 비해서 지금 갤럽은 그 누리호 발사가 반영이 안 됐는데 여기 알앤서치 조사에서는 26일까지 조사가 됐기 때문에 25, 26일이 같이 포함이 돼서 그 여파가 조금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저는 이 그 표집을 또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알앤서치는 그 샘플링을 할 때 100% 무선을 RDD 방식으로 표집을 하는데 사실 저는 이런 방식을 좀 가장 주의 깊게 보고 있어요.
네.
이게 좀 조사하기도 힘든 형태고 또 비용도 많이 들어가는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조사 이렇게 RDD로 100% 무선을 표집한다. 그러니까 100% 핸드폰 표집을 하는 거는 조금 조심스럽게 볼 필요는 있습니다.
배 소장님, 긍부정 격차 감소가 앞으로 윤 대통령 지지율 상승의 동력이 될 수 있습니까?
네. 근데 어떻게 하느냐가 달려있죠.
네.
지금이 중요한 국면입니다.
네.
분기점이 될 수 있는데 대통령 지지율이 그러면 알앤서치 조사에서 왜 더 올랐을까? 저는 이 조사에서 더 많이 주목하게 된 것이 바로 이 민주당의 악재입니다. 그래서 MZ세대도 그렇고 중도층도 그렇고 이럴 때인데 대통령의 외교가 됐든 누리호가 됐든 자극대가 있기 때문에 이게 촉발 요인이거든요.
네.
촉발 요인에 대해서 반사이익을 얻어갈 수 있다. 국민의힘은 반사이익을 못 얻어가더라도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과 상대적으로 대척점에 서 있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의 긍정 지지율이다. 이걸 빨아당길 수가 있다는 것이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분기점이 왜 중요하냐. 윤석열 대통령의 집회나 시위 또 법률안에 대해서 어떤 대안을 내놓느냐. 또는 더불어민주당은 이 악재에 대해서 어떻게 파격적인 조치를 취하느냐.
네.
이것에 승부처가 달려있는데 최근에 지금 정운갑 의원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주셨어요. 큰 변화가 한 달 전에 생긴 거예요. 한 달 전만 해도 우리 시간에 이야기할 때 내년 총선의 구도가 오히려 야당 쪽에 유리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아주 최근에 나타나는 결과 추세만 말씀드린 겁니다. 비슷해졌어요. 이제는 이 정권 지원, 정권 안정과 정권 견제 심판이 차이가 거의 없다.
네.
이건 다른 원인이라기보다는 더불어민주당의 악재가 대체적으로 원인이다.
네. 이은영 소장님, 정당 지지율을 보면요.
네. 네.
갤럽 조사에서는 국민의힘 지지율은 상승했고 민주당 지지율은 소폭 하락했습니다.
예.
정당 지지율에 미친 현안은 어떤 게 있었습니까?
일단은 어쨌든 이게 쇄신의총, 그 민주당이 돈봉투와 그다음에 김남국 코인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쇄신의총을 가졌거든요.
네.
근데 쇄신의총에서 이제 혁신위를 만들자, 전면적으로 개편을 하자 그랬는데 그게 예기치 않게 당내 계파 갈등으로 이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지도부를 흔드는 이런 쇄신의총은 필요 없다. 당원들 사이에서 그런 목소리가 나오다 보니까 다시 이게 정책의총으로 변경이 되면서 민주당 지지율이 지지층을 오히려 결집시키는 효과를 보면서 하락은 하긴 했지만 큰 폭의 하락을 만들지 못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향후에 중요한 거는 이 혁신위를 이제 어떻게 만들 거냐.
네.
이게 좀 정당 지지율에 특히 이제 민주당 지지층의 결집도에 좀 영향을 미칠 걸로 좀 보입니다.
배 소장님, 민주당에 대한 호감도가 2년여 만에 최저치로 떨어진 조사도 있던데요.
네. 예.
호감도가 향후 지지율이나 총선에는 어떤 영향을 줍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호감도가 중요한 게 진영을 뛰어넘어 버리는 게 호감도거든요.
네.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핵심 지지층에서는 안 움직인다 하더라도 또 주변부 좀 더 느슨한 지지층에서는 이 호감도가 더 중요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민주당의 호감도가 이렇게 타격을 받는 이유는 뭐냐면 최근에 악재에 대한 어떤 태도냐는 부분입니다.
네.
지금도 그래프를 보고 계시지만 결국 호감도라는 게 중요한 것이 호감도가 높았던 더불어민주당이 뚝 떨어진 모습이거든요. 이건 뭐냐? 특히 이제 MZ세대도 문제지만 더 이 조사의 내부 속성을 들여다보면 주목하게 되는 것이 30대가 흔들린다. 근데 문제는 저는 50대입니다.
네.
50대가 그래도 50대가 40대와 함께 민주당 쪽으로 좀 뭉쳐졌거든요. 그리고 60대와 70대 이상은 국민의힘 쪽으로 집중이 됐는데 지금 50대가 와들와들 흔들리고 있어요. 저는 이 부분을 더불어민주당이 어떻게 대처하는지 굉장히 중요한데 왜 50대일까요?
네.
바로 이 운동권 지도부에 대한 상당히 부정적인 인식이 비호감도로 나타났다. 이것을 어떻게 해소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네. 이은영 소장님, 선거에서 2030 지지율을 많이들 보잖아요.
네. 네.
민주당 입장에서는 어떤 과제가 있을까요?
일단은 지금 2030 세대에 맞는 아젠다를 사실 민주당이 좀 잘 개발하거나 또 의제를 좀 설정하는 게 좀 굉장히 취약해요.
네.
그래서 일단은 2030 세대들이 원하는 목소리가 뭔지를 좀 정확히 청취할 필요가 있다. 근데 그런 시스템이 잘 작동을 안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그 청년위원회 그 논란을 보면은 청년위원회에서 이제 당 쇄신 논란, 이제 쇄신에 대한 건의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 좀 그 동의하지 않은 사람도 동의한 것처럼 해갖고 오히려 그게 굉장히 크게 문제가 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민주당은 내부의 의사결정 시스템도 좀 민주적으로 좀 더 개편할 필요가 있고 그 속에서 2030 세대의 목소리를 청취하는 게 필요하다.
네.
저는 그렇게 좀 지적하고 싶습니다.
네. 배 수장님, 민주당을 탈당한 무소속 김남국 의원 국회의원직 제명에 대한 여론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압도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체로 세 개의 조사 결과인데 지금 이 MBS 조사 결과도 사퇴해야 된다는 의견이 높고 또 미디어 토마토에서 나온 자료 우리 MBN 스페셜이 차례로 이제 그래프를 보여드릴 겁니다.
네.
미디어 토마토에서도 제명해야 된다. 이건 제명으로 물어봤는데 제명 의견이 52.7%로 나타났고요. 자, 세계조사에서 마지막으로 이 국민 리서치 그룹 에이스 리서치 조사입니다. 지금 이제 곧 보시게 되는데 이 조사 결과를 보면 의원직을 제명해야 된다. 또 중징계를 내려야 된다. 합하면 60%입니다. 그러니까 대체로 지금 이재명 대표, 송영길 전 대표, 김남국 의원 중에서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가장 치명타를 입히고 있는 것은 김남국 의원이고 이 투자보다도 태도에 대해서 지금 더 격앙된 민심이거든요. 제명이나 또는 사퇴 얘기가 나오는 것은 빨리 김남국 의원이 응답해라.
네.
김남국 응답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이은영 소장님, 국민의힘 최고위원 보궐선거가 2주 앞으로 다가왔지만 아직 공식 출마를 선언한 사람이 없습니다.
네. 네.
29, 30 이틀간 후보자 등록을 받을 텐데 국민의힘 지도부 상황은 지지율이나 여론에 어떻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까?
이게 지금 그 국민의힘 당 지지율이 그렇게 지금 민주당의 여러 가지 악재 속에서도 반사이익을 얻지 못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론조사 볼 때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상승이냐 아니면 상대적인 상승이냐 이걸 보셔야 되고 전체 사이즈하고 그 안에서의 응답비를 보시는데 우린 보통 이제 응답 비율을 보는데요. 300명이 응답한 비율과 100명이 응답한 비율이 100명이 응답한 게 더 높더라도 그건 전체 사이즈에선 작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잘 챙겨 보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국민의힘 지도부의 현재 상황은 지금은 등록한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예측되기로는 아마 단수로 추천되지 않을까.
네.
그리고 이 그 태영호 의원의 어떤 반대적인 이미지를 가진 사람, 즉 여성이 추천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재선 의원급의 친윤의 여성이 추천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정치권 주변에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면 지금 앞으로 총선에서 가장 중요한 2030, 40 세대를 대변할 수 있는 과연 그런 분이 최고위원회에 들어가는 것인가.
네.
이거는 조금 의문스럽습니다.
배 수장님, 당원권 정지 1년의 징계를 받은 김재원 최고위원과 안철수 의원이 김 최고위원의 공개 행보를 놓고 설전을 벌였는데요.
네. 네.
김 최고위원의 공개 행보에 대한 여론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김재원 최고위원이 당원권 정지 1년이거든요.
네.
그렇다면 상당히 중징계입니다. 중징계가 내려진 이유가 국민의힘의 지지율에 미치는 파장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징계가 내려졌겠죠. 윤리위에서 내려졌는데 그렇다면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공개 행보를 하는 것은 부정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김재원 의원도 하고 싶은 말은 많을 겁니다. 김재원 최고위원도 전 의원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자중자애하라. 이것이 이제 이 국민의힘 윤리위원회의 징계 의미겠죠. 그런 의미에서 안철수 의원도 그동안 특별하게 발언을 잘 안 하다가 이렇게 발언을 하는 이유도 안철수 의원도 나도 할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네.
이런 것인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지율의 지금 중도나 무당이나 또는 MZ세대는 중간지대 외연을 확장해야 되는 유권자층입니다.
네.
이들이 볼 때 부정적이라는 거죠.
네.
그렇다면 적어도 지금 김재원 최고위원의 그 이전에 파장이 됐던 발언과 관련되는 부분이 종교적인 성격도 있겠지만 지역적으로 또 호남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항상 제가 우리 MBN 시사 스페셜을 통해서 말씀드리지만 호남이 그냥 호남의 호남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전국에 퍼져 있는 그 호남 유권자 성향, 거기까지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소장님, 김기현 대표와 이재명 대표가 정책을 논의하는 TV 토론을 하기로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뭐 대화 형식 의제에 대해서 추가 논의가 있을 텐데 현재 상황에서 TV 토론이 어느 당의 유불리로 작용할까요?
일단은 이 TV 토론 성사가 원래 이제 김기현 대표께서 이재명 대표에게 소주 한잔 하자 그랬는데 이재명 대표가 그런 식사회동은 거부하셨거든요. 그거 말고 정책을 논하는 자리를 만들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이제 급추진이 된 겁니다.
네.
그리고 부처님 오신 날 또 두 분이 만났어요. 그래서 조계사에서 만나셨기 때문에 어쨌든 그 양당 대표가 현재 지금 정국이 굉장히 어지럽게 꼬여 있는데 그 TV 토론을 통해서 무언가 정책적인 어떤 공통점을 찾는 거는 양당 모두에게 유리하게 작동할 거로 보여지고요. 현재 지금 양당 모두 지지율 정체 현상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 지지층만 지지하고 무당파층은 지지하지 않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 두 분의 어떤 TV 토론이라는 형식의 만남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양당 모두에게 작동할 것 같고요. 이재명 대표가 이 의제, 그러니까 그 김기현 여당 대표와 만났을 때의 의제는 국정을 어떻게 할 거느냐, 이거는 외교에 대한 문제인 것 같고 나라 살림 개선, 이거는 최근에 세수 부족에 대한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논의해보자. 그리고 이제 국민의 삶, 이거는 이제 최근에 여당에서 자꾸 이제 거부권을 대통령에게 올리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이거 자꾸 거부권 올리면 우리 동의할 수 없다, 이런 내용을 지금 의제화하실 것 같아서 그런 내용이라면 국민들도 굉장히 좀 기대감을 갖고 보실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만나는 것에 대한 분명한 긍정적인 면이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것을 토론하는 거라서 물론 이제 MBN에 나와서 우리 정운갑 의원께서 진행을 한다면 굉장히 효과적인 토론이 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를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공개를 하는 이유가 뭘까? 결국 지지층을 더 바라보게 될 가능성이 높다.
네.
그러면은 최근에 너무나도 민감한 이슈들이 많거든요. 뭐 후쿠시마도 있고 또 이 법안도 있고 그리고 또 특검도 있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전 더 거칠어질 수가 있다.
네.
TV를 시청하고 있는 지지층들을 의식한 발언을 더 할 수가 있다. 그렇다면 결과적으로는 이재명 대표는 호남 40대 화이트 칼라를 신경 쓸 수밖에 없고 김기현 대표는 가뜩이나 존재감이 뿜뿜하지 않는 상태에서 대구 경북 또 60대 주부층 쪽에 신경 쓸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먼저 공개든 비공개든 주제를 정하라.
네.
주제 이외에 정치적인 공방은 안 하겠다는 것을 서약을 하고 서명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주제에 대해서만 상대방의 장점을 먼저 듣고 본인의 의견을 개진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정운갑 앵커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 짧게 덧붙이면.
제 답변을 원하고 말씀하신 건 아닌 것 같으니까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자제하겠습니다.
짧게 덧붙이면요. 사실 이제 이게 공중파를 통해서 아마 방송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지층 중심으로 메시지를 만들겠지만 아마 무당파층을 향한 걸 전략적으로 아마 메시지 준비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어쨌든 지금 국면을 당 대표 중심으로 변화의 물꼬를 틀 수 있지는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기회가 될 거라고 보고 그 기회를 잘 살리기 위해서는 분명히 안 만나는 것보다는 만나는 게 훨씬 낫습니다.
네. 네.
그런 점에서는 이은영 소장이 이야기한 그런 장점도 있는데 다만 여기서 정말 공방을 안 벌이고 정말 서로 간의 치열한 설전의 장소가 되지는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이은영 소장님, 민주당이 노조 파업에 대한 기업의 배상 청구를 제한하는 내용을 담은 노동조합법 개정안이죠.
네.
노란 봉투법 국회 본회의에 올렸고 국민의힘은 윤 대통령에게 거부권 행사를 건의하기로 했는데요.
네. 네.
지금 입법과 거부권 행사, 정국 악화에 대한 책임 여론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일단 이게 역대 정부에서 거부권을 취임 초에 어떻게 행사했는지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마 자료 화면도 나갈 것 같은데요. 그 가장 많이 거부권 행사했던 게 의외로 노무현 대통령이고 취임 초에 좀 많이 행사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것이 결국에는 이제 탄핵 국면까지 이어지는 흐름을 보였고 이명박 대통령이나 박근혜 대통령은 거의 거부권을 행사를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 이번에 노란봉투법까지 하면 세 번째를 행사하는 건데 이거는 결국은 행정부와 입법부의 충돌을 가져올 수 있는 아주 굉장히 좀 부정적인 사안이다.
네.
그리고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오늘 알앤서치에서는 뭐 상당히 올라왔지만 그 정당 지지율과 대통령 지지율이 취임 초에 비하면 굉장히 다 낮은 상황이고 지금 당 지지율이 대통령 지지율보다 낮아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 당이 대통령에 이렇게 좀 종속이 되거나 예속이 되면서 그 정치적 자율성 이런 것들이 좀 굉장히 위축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거부권 행사하는 거는 굉장히 좀 안 좋다. 대통령 지지율도 결국에는 이게 걸림돌이 될 수 있다.
네.
이렇게 좀 저는 생각합니다.
배 소장님, 역대 대통령들은 거부권 행사 이후 지지율이나 전국 상황이 어떻게 변했나요?
네. 예. 그러니까 지지율이 오히려 올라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거부권을 행사했을 때 대통령의 지지율이 좋은 상태일 때, 적어도 이제 45에서 50% 내외일 때는 오히려 대통령의 지지층들이 결집하면서 힘이 실리면서 지지율이 더 올라가는 경우가 있었고, 노무현 대통령 때도 거부권 6차례 했었지만 그때는 뭐 지지율에 아주 큰 변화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네.
박근혜 전 대통령 때는 이명박 대통령 때는 지지율이 조금 올라가는 면도 있었긴 했습니다. 그게 뭐 결정적으로 지지율을 급격히 올리는 정도는 아니었고요.
네.
문재인 전 대통령 때는 거부권 행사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한쪽이 월등하거나 또는 다른 쪽과 여야 간의 협상이 원활하다 보면은 이 거부권을 굳이 행사할 이유가 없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은 전혀 그런 면이 못 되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계속 행사한다면 이건 분명히 지지율에도 부담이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에 대통령실 쪽에서 나오는 발언은 필요한 거부권이라면 얼마든지 행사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저는 여기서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역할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나오는 노란봉투법도 그렇고 간호법도 그렇고 양곡관리법도 그렇고 심지어는 저도 내용을 잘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래도 이렇게 방송에서 선정돼서 나오는 패널이지만 저도 사실은 공부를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내용을 파악하지 못할 정도라면 지금 중요한 노란봉투법도 원청과 하청, 그러니까 하청업체가 원청을 대상으로 해서 파업을 할 때도 이것은 배상해서는 안 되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 이런 좀 복잡한 내용입니다.
네. 네.
제발 좀 잘 알리고, 더 중요한 것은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특히 더 중요합니다. 더 집중적으로 협의하고 대안을 내놓아야죠.
네. 이 소장님, 안철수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45%가 나와야 총선 승리를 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과거 총선의 결과에서는 어떠했죠?
이번 그 총선이 딱 그 임기 2년 차에 이루어지는 완전히 중간평가 성격이거든요.
네.
더군다나 이제 그게 심판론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는 대통령 지지율이 지금 너무 낮아요. 오늘 뭐 올랐다고 얘기는 하지만 사실 취임 1년 차에는 거의 55% 이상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보기에 안철수 의원이 45%라는 숫자는 상당히 그 당내 역학관계를 감안한 좀 정치적인, 정무적인 어떤 판단을 하는 그런 숫자로 얘기한 것 같고, 그 오늘도 이제 뭐 동물과 관련한 프로그램에 대통령 네 분이 나오셨다는데 지금 상당히 대통령께서 지지율을 올리기 위해서 그 뭐 3B라고 하죠. 베이비나 뭐 동물, 비스트 이런 거를 장치를 이용한 소프트한 이미지 만들기에 지금 올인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사실 그거보다는 지금 정책적인 현안들, 거부권을 행사하는 이런 정국을 먼저 타개하시는 게 지지율 상승에 도움이 될 것 같고, 최소한 저는 50% 이상 대통령 지지율이 나와야 총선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이건 좀 시청자분들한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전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진영 간 대결 구도가 이렇게까지 뚜렷하지 않았던 문재인 정권 때 2020년 총선 때 한국 갤럽을 기준으로 해서 전화면접 조사입니다. 당시에 문재인 전 대통령의 대통령 지지율이 한 60% 긍정평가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60%를 300명 국회의원 숫자에 곱해보면 6, 38, 180명 정확하게 나옵니다. 대통령 지지율이 이렇게 중요한데 지금 진영 간 대결 구도 되고 있는 상황에서 자동응답 조사는 거의 45% 가까이 임박한 숫자가 나오거든요. 그럼 이렇게 되면 지금 총선 승리에 가까이 다가가느냐 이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네.
그러니까 한국 갤럽 기준으로 보면은 적어도 한 45%는 한국 갤럽 기준으로 또 전화면접 조사로 45% 정도를 넘기는 정도면 이건 어떤 의미가 있냐.
네.
적어도 지난 대선 때 윤석열 대통령에게 후보에게 투표했던 그 48.56%를 지금 전화조사로 보면 한 45% 내외된다. 그 정도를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네.
그 정도는 돼야. 그러니까 아직 한국 갤럽 기준으로 보면은 36%가 우리 화면으로 보고 계시죠? 36%니까 아직까지 그게 도달하지 못했다. 이걸 왜 안철수 의원이 이야기를 했을까? 그거는 대통령과 각을 세우기 위해는 본인에게 좀 일격을 가했던 김기현 대표를 향해서 아, 좀 제발 좀 당이 좀 분발해라.
네.
내가 이렇게까지 안철수 의원 내가 노력해주고 있지 않냐. 그 점을 좀 강조하려는 포석도 깔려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낙연 전 총리가 1년간의 미국 연수를 마치고 다음 달 귀국하는데요.
예.
정부와 야당 모두 내 말을 듣지 않기로 결심하지 않았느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이 전 총리 귀국 이후 정치 행보는 어떻게 전망하세요?
저는 결과적으로는 민주당의 리더십을 바꾸고 본인의 대권 행보를 가동하는 쪽으로 간다. 왜냐하면 정말 들릴 듯 말 듯 하지만 굉장히 이 강건한 발언으로 내가 갑니다.
네.
난 수박이 아닙니다.
네.
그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결국엔 지금 요즘 수박 논란이 되고 있거든요. 수박이 아닌 이낙연 대표가 전 대표가 멜론으로 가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네. 이 소장님, 총선이 다가오면서 주요 인사들의 출마 여부에도 관심이 쏠리는데요.
네. 네.
그중에 이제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출마 행보 이런저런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네.
한 여론조사를 보니까 과반 넘는 응답자들이 반대한다고 대답했지만 민주당 지지자 10명 중에 7명은 찬성한다 이런 응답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조국 장관에 대해서는 민주당 지지층에서 왜 이렇게 높은 10명 중에 7명이 찬성을 하냐, 이 정치적인 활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 그거는 실제로 이제 정치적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이나 기대도 있지만 조국 장관에 대해서는 민주당 지지층의 입장으로서 좀 명예를 회복시켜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숫자 자체를 실제 정치 참여를 찬성한다라는 의미라고 보기보다는 그 조국 장관이 굉장히 매우 여러 가지로 그 본인이 했던 거에 비해서 너무 과대하고 과도한 지금 처벌을 받고 있다라는 그 안타까움, 그 속에서 나오는 이 숫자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조국 전 장관이 총선 관련 인터뷰는 하지 않겠다고 밝혔는데 왜일까요?
네. 그게 아무래도 지금 부담이 많이 되니까요. 자기 재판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꾸만 이제 선거에 왜 나가려냐, 그리고 그거 방탄 아니냐 이런 식으로 자꾸 이제 물어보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총선 관련 인터뷰는 하지 않겠다. 더군다나 지금 이제 그 따님이 유튜브 한 회 올렸는데 거의 <laughs> 실버 버튼을 받는 상황까지 가서 그러한 너무 많은 이런 관심도 조금 부담스러워서 이런 말을 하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배 소장님, 원전 오염수 시찰을 위해 후쿠시마를 방문한 정부 시찰단에 대해서 국민 과반 이상이 불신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네. 예. 네네.
후쿠시마 오염수 시찰단이 전국에 미칠 영향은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이게 일파만파라고 봅니다.
네.
이게 앞으로 전국에 미치는 가장 큰 변수 중에 하나가 될 그런 정도의 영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 최근에 이제 나왔던 이 시찰단에 대한 인식 자체도 그렇게 신뢰도가 높지 않거든요. 그 이야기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게 과학적 검증보다는 마치 2008년에 광우병 사태처럼 과학적 검증이 완벽하면 그러면 이 과학적 검증도 논란이 없느냐? 논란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네.
결국에는 심리적 불안 쪽으로 옮겨갈 수밖에 없다. 결국 정부나 여당의 대응, 물론 야당도 함께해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과학적으로 서로 공방을 벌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국민들의 심리적 불안을 어떻게 해소하느냐, 이 부분 중요하고 저는 세 가지에 달려있다. 이것은 수시국에 달려있다. 수는 당장 뭐냐면 수. 이게 경제적인 파장까지도 연결될 수 있는 것이 수산물 수입이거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정부가 단호하게 분명히 기준을 확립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시는 뭐냐면 시찰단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유국희 단장이 지난 금요일입니다.
네.
26일 귀국을 했지만 정확하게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발표가 안 됐습니다. 이 발표 내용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국 뭐겠습니까? 국제원자력기구입니다. 국제원자력기구가 6월 초에 발표한다는데 그 발표 이후에 우리 정부의 태도는 어떨 것인가, 시찰단과 차이가 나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이 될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이 소장님, 후쿠시마 오염 방류 시 수산물 소비를 줄이겠다는 응답도 64.2%로 나타났는데 그러면 이 점도 향후 전국의 어떤 변수가 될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그 정부 시찰단에 대해서 불신이 지금 60%가 넘게 나왔고요. 그다음에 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시 수산물 소비 여부에 대해서도 소비하지 않겠다, 줄이겠다가 64.2인데요. 최근 그 대통령 지지율이 이제 30% 중후반 안에 박스권에 갇혀 있는데 그래도 그 안에서 가장 좀 지지가 높은 층이 바로 주부층이에요. 주부층은 40대 후반에서 한 50대까지 대통령 긍정평가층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수 수산물을 일반 시민들이 먹게 하겠다라고 하면은 이 주부층에서 큰 난리가 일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전국에 굉장히 중요한 식탁의 문제니까 또 주부층이 아주 그 고관여층의 문제니까 굉장히 좀 영향을 크게 줄 것 같습니다.
전기 가스요금 현재 수준보다 5.3% 인상한 것에 대해서 잘못된 결정이다 응답이 50%, 불가피한 결정이다 응답이 47%인데 이 점은 어떻게 보세요?
예. 네. 저는 이게 미치는 파장은 좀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게 보는 이유는 세금에 대해서는 원래는 아주 민감하게 움직입니다. 그런데 전기 가스 요금은 워낙 그동안 올리지 못해서 지금 가스공사도 그렇고 한전에 부담을 주고 있다는 이야기 오랫동안 대은 바가 있고, 그렇게 해서 갑자기 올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조금씩 더 올려가는 게 낫다라는 국민들의 인식이 있기 때문에 이건 절반으로 나눠지긴 했지만 이 마치 이제 가스 요금과 이 전기 요금은 세금 아닙니다. 그럼에도 세금처럼 인식되는 것 때문에 부정적 영향이 높은데 그런 것과 비교를 해보면 다른 질문들 여론조사 이전에 실시했던 것과 비교하면 그렇게 뭐 부정적인 게 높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한 주간은 어떤 점을 봐야 할까요?
좀 전에 이제 배 수장이 얘기하신 것처럼 그 민주당의 혁신 관련한 내용, 이게 지금 이제 반사 이익을 줄 수 있는 상대당에게 반사 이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슈이기 때문에 민주당의 혁신안 관련 내용이 이제 기구를 지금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정리될지, 그리고 이낙연 전 대표가 이제 6월에 오신다고 하는데 그것도 지지층에 또 어떤 영향을 줄지, 이게 저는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배 주장님 한 가지 꼽는다면요.
저는 후쿠시마 오염수 포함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윤관석, 이성만 의원에 대한 체포 동의안, 또 집회 시위와 관련된 이 법안에 대한 태도까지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